두려워 하지 말라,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신명기서는 출애굽 이 세대들, 젊은 세대들에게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한다 하는 말씀을 다시 설교하는 내용입니다. 모세가 받은 율법과 그 모든 것들을 다음 세대들에게 다시 한번 전해주는 내용들이지요. 모세는 지금 가나안이 눈앞에 보이는 곳에서 그의 인생 여정 마지막에 그렇게 유언과 같은 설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십팔 년 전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그 좌절과 실패를 맛보았던 그 역사를 다시 언급합니다. 그때 정탐 나간 사람들이 거대한 거인 아낙 자손들을 보고 기가 질려서 무서워해서 자기들이 마치 메뚜기처럼 하찮은 존재로 여기게 된 그 부정적인 보고를 나누어서 모든 백성들의 마음이 무너지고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이곳에서 우리가 죽어야 되나 보다, 그러한 믿음 없는 말들을 하여서 하나님의 그러한 벌을 받게 된 역사가 있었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약속받은 땅에 대한 꿈을 포기해야 했던 그러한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은 이 믿음 없는 행동 때문에 그들의 말대로 광야에서 죽기를 기다려 이제 근 사십 년을 광야에서 지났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태어난 젊은 세대들, 그들이 약속받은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되어야 할 필요를 모세는 나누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백성들이지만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셨습니다. 단지 우리가 믿음으로 행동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문제를 바라보는 것 때문입니다. 그 문제가 우리를 두렵게 하고 걱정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어떠한 문제 속에서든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뢰할 수 있다면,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기억할 수 있다면 다시 힘을 내 담대하게 믿음을 붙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 말씀 지켜 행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사랑도 베풀어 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고 먹을 것도 풍성하게 하시고 모든 질병으로부터 건강을 보호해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신명기 칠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오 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라.
곧 너를 사랑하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네가 복을 받음이 만민보다 훨씬 더하여 너희 중에 남녀와 너희의 짐승의 암수에 생육하지 못함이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네게서 멀리하사 너희가 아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하실 것이라. 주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 안에 살 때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한 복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이러한 관계 속에 말씀 안에 살 수 있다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의 축복의 말씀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것 믿음으로 붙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약속이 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십칠 절을 보면 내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라마는, 아직도 약속이 있으면서도 한편으로는 그것을 이루기 위하여 싸워야 하는 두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 문제를 지적하지요. 이것은 광야생활 처음 그 정탐하고 나서 가졌던 두려움, 그것뿐만 아니라 그 거대한 아낙자손은 여전히 그 땅에 살고 있고 그들이 취해야 하는 그 땅은 아직도 난공불락이라고 하는 변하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광야에서 유랑생활 하던 사람들이 정착하여 문화를 이루고 있는 가나안 사람들, 잘 훈련되어서 전쟁에 능한 사람들, 이들과 상대해서 싸운다는 것은 상식적으로도 이해가 되지 않고 질 것이 뻔한 싸움이었습니다. 절대 능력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말고는 그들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과 십구 절에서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 팔을 기억하라 말씀합니다. 수많은 어려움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도움으로 극복한 경험이 있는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과거에 그들의 삶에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하나님의 손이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기억할 수만 있다면 다시 새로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잘 기억하되 강한 손을, 그 팔을 기억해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다는 것이 은혜고 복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이미 이 땅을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때가 되어 모세를 통하여 그들을 불러내셨고 지금 눈앞에 보이는 그 땅을 발에 딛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싸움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가나안에 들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면서 열방을 위한 제사장 나라, 선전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되라는 말이지요. 특별히 죄와 우상숭배가 가득한 가나안 민족에 대해서는 긍휼을 베풀지 말아라. 그들을 다 진멸해라. 죄의 요소를 뿌리채 뽑아버려라. 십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겨두면 올무가 될 것이다. 하나님이 직접 개입해서 애굽에서 그들을 기적을 통하여 구출하신 것처럼 가나안도 그렇게 취하도록 만들겠다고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이 막연하게 우리를 도와주신다, 그렇게 기대하는 것도 큰 믿음입니다만, 그러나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붙들고 신뢰할 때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 수 있다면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그 하나님, 나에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다는 것을 확신하고 믿음으로 일어날 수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할 때 이십 절을 보면 왕벌을 보내신다. 이 왕벌이 진짜 벌인지 아니면 은유적으로 표현해서 어떤 또 다른 도움의 손길인지 논란이 있습니다만 무엇이든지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셔서 기적적으로 그들의 적들을 물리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 적을 한꺼번에 다 진멸시키면 참 좋을 텐데 하나님이 그들을 천천히 물리치라는 거예요. 그들의 능력을 감안하신 것입니다. 한꺼번에 적들이 다 없어져서 공백이 생기면 또 다른 적들이 침투해 올 것이고 감당할 수 없는 그들의 능력을 알기에 하나님은 점진적으로 천천히 조금씩 할 수 있는 만큼 그들을 물리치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답답할 때 있습니다. 조금 빨리 온전하게 급히 무엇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 잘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의 역량을 아시지요. 그래서 빨리 가려고 하기보다 정확한 방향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그렇게 온전한 훈련 과정을 견뎌내는 것이 바른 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만큼의 시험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싸우면 쉽습니다. 가나안 땅은 그들이 들어가 정착하여 살 약속받은 땅이 분명합니다. 그런데도 하나님 편에서 보면 그 땅은 죄와 벌에 관영하여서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어서 그들을 쓸어버려야 하는 심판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싸우시겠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과의 약속을 지키는 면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공의를 보여주시는 하나님 편에서의 전쟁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단지 그 일의 도구로 사용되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도와주시고 이스라엘을 사용하시고 가나안을 주셨다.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하나님은 어떤 일을 진행하실까? 그 일에 확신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십사 절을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기시고 그들을 크게 혼란하게 하여 마침내 진멸하시고 그들의 왕들을 네 손에 넘기시리니 너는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제하여 버리라. 너를 당할 자가 없이 내가 마침내 그들을 진멸하리라. <clears throat> 이스라엘이 전쟁을 잘해서 그 땅을 취한 것도 있나요? 그들이 한 전쟁은 보십시오. 수도 적었고 아주 이상한 방법으로 전쟁을 했습니다. 항아리 안에 불을 숨겨 가지고 가서 그 항아리를 깨고 그랬더니 성이 무너지고, 이건 그들의 힘으로 치른 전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사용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도우시고 세워주셨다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이 싸움의 목적은 거처를 얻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열방에게 알리는 제사장적 책임이 그들에게 있다는 것을 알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우상숭배와 세속적인 풍요가 아무리 좋아도 그래서 그것을 탐내지 말아야 했습니다. 조각한 신상들 불살라버리고 신상에 입힌 은이나 금도 탐내지 말고 그것을 취하거나 집에 들이지도 말고, 그런 가증한 물건들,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들이니 너희도 미워해라. 적극적으로 미워해라. 진멸해라. 없애버려라. 거룩한 것은 구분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부름이 확실하다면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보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당연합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날마다 이 점을 기억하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일들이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은 이 일에 실패했습니다. 가나안 족속을 다 진멸시키지 못했습니다. 타협했습니다. 좋아 보이는 거 놓아두었습니다. 그것이 올무가 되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심지어 그들처럼 나중에는 우상을 숭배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습니다. 나라가 망하게 되었습니다. 흩어져 버렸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실수도 없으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연약하여서 그 약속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던 사람도 믿음을 등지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 촛대를 옮겨버리는 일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심하는 것이지요. 날마다 우리 자신을 쳐서 주 앞에 복종시키기 위하여 성령께 민감하고 그렇게 우리 자신을 훈련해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약하다는 걸 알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순간에라도 세상과 하나가 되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가치관이, 우리가 추구하는 삶의 목적이 가나안처럼 변질되기가 너무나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때마다 겸손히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이 삶에 대하여 책임이 나에게 있다는 것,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백성들을 좋아하십니다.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십니다. 필요한 것들을 도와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떠한 형편에 처하더라도 그 상황을 겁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지를 두려워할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믿음 안에 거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불편한 것도 있고 두려움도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다시 재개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지만, 아이고 목사님, 그러다가 한 명이라도 환자가 나오면 어떻게 하나요? 예, 그렇게 되면 안 되지요. 염려가 되지요. 두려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까지 우리가 기다리기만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믿음으로 조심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이 일을 시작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이사야 사십일 장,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우리가 이 믿음을 언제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이 바이러스 때문에 모두가 두려워하는 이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의 근간으로 삼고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기 위하여 이 믿음을 적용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시편 기자는 십육 편에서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손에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상황은 변함이 없어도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것을 경험적으로 알기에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평안을 누리며 기뻐하며 즐거워하겠다고 하는 의지적인 고백 아니겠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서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그리 가르쳐 주셨습니다. 기뻐할 수 없는 환경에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과거에 나의 삶에 그렇게 관여하셨던 선하신, 신실하신, 좋으신 주님, 그분을 다시 붙드십시오. 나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 괴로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이것이 좋은지 이것이 좋은지 판단할 수 없어서 시간을 버리고 있는 분들이 혹 있습니까? 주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그분은 당신을 인정하며 가까이 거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신실하게 도와주셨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입니다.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계신 것을 보여주기 위하여 본으로, 샘플로 우리를 세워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만 두려워하십시오. 다시 일어서십시오. 그분이 나의 힘과 능력이 된다는 것을 입술로 고백하고 삶으로 증거하십시오. 그가 우리와 함께 하시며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안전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도록 분명 우리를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경험적으로 하나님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을 다 이해하지 못하지만 우리의 이 작은 경험 속에 주님은 참으로 신실하게 우리를 도와주셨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응답해 주셨고, 우리가 실수할 때에도 인내하시며 깨닫고 회개하도록 기다려 주셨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때에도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를 격려하시고 도전하시고 때로는 채찍질하시고 그 말씀이 생각나게 하셔서 믿음 안에 거하도록 지금껏 일하셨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그러기에 우리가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 주님의 손을 붙듭니다. 우리의 오른손으로 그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손을 붙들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어려운 문제들, 두려움들, 재정적인 모자람들, 신분의 문제들, 건강의 문제들, 자녀들에 대한 기대들, 영적 생활에 대한 간절한 마음들, 오 하나님, 이 모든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내 편이신 것 알게 하시고 더 자랑하게 하셔서 지금도 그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우리를 사용하여 하나님의 일, 그 구원하시는 일, 하나님을 만방에 알리는 그 일을 스스로 진행해 가시는 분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일에 부름받아 일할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 능력 있게 살게 하시고, 오 주님, 믿음으로 발을 내딛게 하시고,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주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여 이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죄로 관영한 세상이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죽음으로 치닫는 자들이 우리 손 붙들고 살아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그 일들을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